원래 에어 샌더기를 작동을 하면서 그러면 바닥에 떨림이 있는데 이 떨릴 때 모래가 많은 차량들은 이렇게 밑에 안 보이는 모래까지 다 끄집어 올라옵니다. 옆에 안 보이는 것까지. 그때 동시에 진공청소기를 작동하는 건데, 근데 저는 이제 혼자 영상을 찍다 보니까 한 손엔 핸드폰을 들고 있어서 이때 올라올 때 진공청소기를 대는 거예요. 같이 떨릴 때. 그러면은 어, 코란도나 푸조 이렇게 먼지 잘 안 되는 차량들은 작업하기가 정말 수월합니다. 이제 보고 뭐 제 영상보다 더 나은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을 하고 있는데, 뭐 저는 또 지금 모래 빨려 들어가는 거 그냥 무릎으로, 양쪽 무릎으로 진공기를 이제 갖다 대고 있는 상황이에요. 제가 손이 한쪽 손은 어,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어, 이 점 참고하시고, 떨림 있을 때 진공기를 혼자 하실 때는 같이 대는 겁니다. 그래야지 더 효과가 좋습니다. 지금 제네시스 아버님 차량을 찾아가셨고 또 디테일 케어 맡기셔서 올바른 세차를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부 어, 모래 안 보이는 바닥에 있는 것까지 다 끄집어내고 있습니다. 맡겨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